경기 시작해주세요.
좀 응원 소리가 좀 잘 나. 저쪽, 어, 저쪽.
저 안에 들어와 있노?
오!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가자, 앞으로! 아, 뒤로 가지 마.
어, 가지마.
가자! 아, 민건아!
어.
그렇지!
아, 저것들끼리 싸우는.
와, 예준이!
이건 치열한 경쟁이 아니라 차분한 경쟁.
지안, 앞에 봐.
지안!
어.
어. 앞으로 가! 들어가, 들어가! 지안아, 지안아, 안 돼!
지안, 뛰어!
뛰어! 뛰어! 신발 누구 신발 벗겨져?
이쪽, 이쪽.
누가 맨발 수영이야? 민건 화이팅!
어, 슛!
들어가지 않았어?
아준아 뭐해?
잡았을 때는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코치가 와 저 들어와 <laughs> 자기가 해야지. 저 사람은.
얘네 코치 왜 들어와 있어?
준영아 뒤로!
앞으로!
아이고 좀 들어가셔도
아니 우리 애들이 못하는 게 아니었네.
준이 앞에서 깔짝거려 자꾸. 앞에서 깔짝거려.
어.
자, 가! 붙어!
오, 잘하네.
아, 아웃 아니야? 아, 근데 다 살았다.
자, 뛰어, 뛰어, 뛰어. 아준이. 지안아, 뛰어. 뛰어, 이제 뛰어. 앞으로.
막아, 막아, 막아! 그렇지!
오, 잘했어, 잘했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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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오. 오, 좋아, 좋아.
뒤로 가, 뒤로!
아, 오늘 선생님은 동요하지 않아.
심판 보지도 않은데, 진짜.
수비해, 수비해.
아, 지안이
앞으로! 준영아, 앞으로 들어가!
가자, 민간이 잘한다.
가자!
가자! 가나 화이팅! 뻥차!
두 발짝 뒤로 오래요, 우리.
어, 예, 예진아.
예진아 뒤로.
어.
자, 그리고요. 우산은 접으셔야 돼요. 운동장 안에서 우산 접으세요. 우산. 우산 접으세요. 뒤로 두 발짝만 나와주세요.
저 사람 빼고 순서 늦었어.
아준!
자, 준영아 있죠? 앞으로!
아준아 뛰어!
앞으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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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하나. 오!
그렇지! 그렇지!
아준이 가자!
가자! 슛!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슛!
아!
승마리 이거 승마리가 갑자기 나. 밥을 안 먹었나?
<laughs> 아니, 오늘은 이거는 코치가 둘이 다 들어가 있어.
아준아 왼발로 차 왼발.
아니야, 맨날 있어. 밖에 있었어.
아니 오른발
어, 저 들어가는 거 봤어. 준영아! 뛰어!
아 잘하는데.
준영아, 뛰어!
그렇지.
아,
가자, 뛰어.
앞으로!
막아.
아이, 자, 저리 와.
오! 가자, 가자, 가자. 어이.
지안 앞으로!
수비하러 가, 빨리.
준영아! 준영아, 뛰어!
끝까지 뛰어. 막아. 옳지. 잡아, 잡아.
그렇지!
오,
아니야, 저 핸들링이잖아.
그거 잡으면 안 되지.
백패스 핸들링이잖아.
<laughs> 모르지. 해놓.
잡으면 안 된다고?
백패싱에 손을 잡으면 파울이야. 간접 프리킥.
아니, 백패스 할 때, 백패스 가지고 골키퍼 잡으면 그냥 반칙이야.
와, 높였는데 너무 가깝잖아.
머리로.
아니야, 이제 킥이 저기까지 안 갈 거야 분명히.
그러겠죠?
저 흰색 흰.
막을 수 있어!
아, 촘촘하게 서야 되는 거 아니야? 몸으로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저런데 어떻게 옆으로 서.
지금 거의 몸으로 막는데요? 야, 가운데가 뚫렸어.
뛰어!
그리고 역습, 역습,
뛰어!
역습.
역습이야.
어. 와, 너무 멋있는데?
아직 혼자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춘이 혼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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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로, 뒤로!
아, 나 그냥 여기 앉을래.
뒤로! 뭐야, 어, 괜찮나?
아준 혼자 해.
어, 재호, 재호 들어온다, 재호 들어온다.
준영아, 뒤로 와!
재호 들어온다.
아, 이거 발 빠른데?
저
진짜 싫어.
그 다음에 자기 쉬고 싶어.
아니, 아니, 준영이. 아.
준영아, 뒤에!
준이, 오, 준이 드리블 잘한다. 준이 드리블 잘한다.
준영아, 뛰어!
아, 살짝 길다.
아니, 저 안 뛰어도 되는데.
뛰어야 될 때 뛰고 마음에 안 들어.
아준아, 돌아, 돌아. 재우랑 아준이 올라와야지.
던져!
지안 그만 가.
가자! 민건이 가자! 민건! 앞으로!
그렇지! 저는 완전
쟤네들끼리 싸워. 태우야! 할 수 있어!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준이 운동 시켜야 되겠다.
아.
경기 종료 오 분 전입니다. 경기 종료 오 분 전입니다.
코치 더 열심히 기다리고 있어.
아준아.
준영아, 수비!
지야, 화이팅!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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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빵! 앞으로, 앞으로!
어디가?
아니, 어디가, 어디가,
아니, 어디가,
어.
잘했어! 뛰어! 어, 가자! 뛰어!
가자!
가까이 가자!
아깝다.
잘했어.
자, 뒤로 가.
빨리 빨리.
또 넘어지면서.
준영아, 붙어, 붙어. 붙어.
아준아, 뭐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아이고, 힘들어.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어.
넘어지면서 얻어 걸린 것 같은데.
아, 잘하네.
이게 애가 애가 가만히 못 있어. 심심하니까. 심심해. 주호도 그러네. 심심해.
한 골만 더 넣어라.
어.
오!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오, 주하준.
오,
주하준 진짜.
오! 슛!
누가 없어, 아무도 없어.
막아, 막아!
막아, 빨리 가! 수비하러 가, 수비하러!
경기 종료 삼 분 전입니다. 경기 종료 삼 분 전입니다.
아준아, 좀만 내려와.
어휴, 삼 분이나
아니!
안 돼!
남았어.
아니! 아, 막아! 오!
아준아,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막아!
어, 지한이 아까 잘했지? 지한 뺏어!
지아, 앞으로!
지한이 뛰어!
앞으로!
아준아, 앞으로! 가자! 가자!
어, 뛰어, 뛰어!
뛰어! 가자! 가자! 저기 앞에 가서 나! 앞에 가서! 더, 더 앞으로 가!
힘들어, 힘들어.
더! 아!
아,
준영아, 일어나!
너무 힘들어.
활약이야, 지금.
<laughs> 지쳤어.
지쳤어. 골키퍼가 안 피곤하네.
끝났어!
힘든가 보다.
힘들지?
재호야, 이 분 남았어, 이 분. 근데 재호 화이팅!
미안, 뛰어!
뛰어야지, 뛰어야지.
뛰어, 뛰어!
오, 잘했다.
막아!
와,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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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그렇지!
어, 잘했다, 잘했어.
그렇지!
어, 앞으로 가!
그렇지! 준영, 뛰어!
준영! 뛰어! 어, 좋아, 좋아. 슛, 슛, 슛!
잘 찍었어요.
괜찮아. 오!
어.
주, 주하성 오늘 그거 엠브이피 되는 거 아니야?
이야, 완전 엠브이피인데?
그래요.
이건 좋네.
공 맞는다, 거기 있다가.
원기야, 공, 공 뺏어. 원기야, 앞으로.
뛰어, 뛰어, 뛰어.
경기 종료하세요. 경기 종료하세요. A 경기장 아띠 A 강동 유소년 경기 준비하세요. B 경기장 베스트 슛돌이 발롱 축구센터 경기 준비하세요. C 경기장 베스트 블레이즈 한양에프씨 키커스 경기 준비하세요. D 경기장 베스트 나인 아띠C 경기 준비하세요.
어벙아.